안녕하세요, 동쪽 메뚜기입니다. 주말에 실컷 놀다가 일요일 마지막 자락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니 굉장히 어색하네요. 게임 플레이만 좀 하다가 이렇게 실사로 나오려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2D 여친을 보다가 3D 여친을 처음 대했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 되게 어색하네요. 영원히 난 히키코미였어야 해, 이런 느낌? 이렇게 현실 카메라를 켜게 된 건 최근에 구입한 피규어를 두 가지 정도 소개를 언박싱 겸 해볼까 해서 현실 카메라를 열게 되었습니다. 아니, 군소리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죠. 큐포스켓, 원더우먼, 그리고 캣우먼. 큐포스켓은 일본 이제 반프레스토, 슬픈 이름이네요. 반프레스토. 어디로 넘어갔더라? 아무튼 반프레스토에서 만드는 그런 피규어 종류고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국내에서 구입 시 20,000원에서 24,000원, 비싼 건 27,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조금만 뒤로 오자. 그러니까 일본이죠. 일본에서는 종류에 따라서 18,000엔에서, 아니 무슨 소리야, 1,800엔에서 2,000엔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가격대는 어디까지나 이제 망가소고 혹은 만다라케 같은 전문점을 갔을 때 얘기고요. 실질적으로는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잘 안 잡네? 잡으라고. 못 잡네. 잘 못 잡네요. 나중에 따로 스샷을 찍어서 보여드릴 건데, 크레인킹이라고 있습니다. 인형 뽑기용 피규어죠. 사실은 인형 뽑기용 피규어인데 디즈니 프린세스 버전을 시작으로 굉장히 마블을 제외한 굉장히 <laughs> 다양한 장르의 피규어들을 이제 뭐죠? 만들어내기 시작을 해서 생각보다 꽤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피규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피규어입니다. 잔말 말고 그냥 뜯죠. 말도 못하는데. 절대, 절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칼로 뜯으세요. 지금 집에 칼이 없는데 이거 안 하면 식칼로 뜯어야 돼서. 테이핑은 총 3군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 뚜껑을 열면 또다시 박스가 나와요. 그래도 이 큐포스켓의 굉장히 좋은 점은, 박스는 옆으로 치울게요. 좋은 점은 플라스틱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플라스틱 그 케이스는 좀 공간이 많이 차지해요. 보관하기도 좀 힘들고. 근데 이런 박스 케이스의 경우에는 접어서 보관하기 쉽고, 케이스를 보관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굉장히 보관하기 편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요새 또 세계적인 문화가 또 이제 일회용품 안 쓰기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한 번 더 종이를 뜯어내면 이렇게 봉투가 나오죠. 이거는 뭐 이제 피규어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모으시는 분들이라면 흔히 보셨을, 여기를 가위질을 해서 딱히 골격이나 뭐 무슨 그런 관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성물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윗받침 하나, 헤드 부품 하나, 바디 하나. 그래서 조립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머리를 끼시고요. 맞춰서 여기 맞니? 여긴가? 이쪽인가 보다. 이쪽인가 보구나. 뭐 좀 이상, 아, 케이스. 인 거구나. 네. 조립은 이렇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헤드랑 바디를 맞춰준 다음에 받침대만 끼워주시면 돼요. 캣우먼, 그리고 아이고, 저는 사실 박스에 크게 미련이 없어서 구겨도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이사 가거나 할 때 조금이라도 편하려면 <laughs> 박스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 원더우먼은 크네요. 머리가 큰 게 아니라 헤어의 질감이 굉장히 풍성하게 돼 있네요. 이것도 역시 헤드, 바디, 받침대, 받침대가 아니죠. 아무튼 지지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좀 큰 피규어의 경우에는 지지대가 있는 경우가 이렇게 간혹 있어요. 이런 지지대. 아무래도 이만한 바디에 이만한 헤드를 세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지대가 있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뽑기 크레인용 피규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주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역시 피규어 취미의 왕국 일본답다 뭐 이런 느낌? 아이, 거꾸로 꼈다. 머리를 받쳐야 되는데, 그래서 머리를 여기다 꽂고 머리를 받쳐주시면 됩니다. 아, 받쳐라. 그러면 자, 이게 이번에 제가 구매한, 너 좀만 더 뒤로 가. 그렇지. 이게 뭐 이상하지 않나? 얼굴이 막 또 샤프트 꺾기 막 안 나왔죠? 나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런 할 수 있어. 네, 이게 이번에 제가 구매한 원더우먼 피규어 그리고 캣우먼입니다. 아, 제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특성상 제가 줌을 당겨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퀄리티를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데, 조명이라도 좀 더 내려와라. 큐포스켓의 모토는 기본적으로 크고 윤기나는 눈, 부드러운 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Q는 퀄리티, 그리고 posket은 뭐 핀란드어로 poski가 뺨이라고 하는데, 뭐 그래서 퀄리티 좋은 뺨이다, 뭐 이딴 소린 것 같아요. 저도 뜻을 찾아볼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는데 <laughs> 얘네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큐포스켓은 보통 A 컬러, B 컬러 혹은 통상 컬러, 노멀, 레어 컬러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원더우먼의 경우에는 이렇게 A, B 컬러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 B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콜렉터 분들, 뭐 이런 분들은 A 컬러, B 컬러 다 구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냥 꽂히는 한 가지 컬러만 사는 주의입니다. 돈이 없잖아요. 가난하잖아. 게임도 중고 사고 막 그러는데 신품 사면은 뽕 뽑아 먹으려고 밤낮을 플레이를 하고 그러는데, 네, 그래서 B 컬러고요. 이 B 컬러는 A 컬러는 이제 영화판 컬러에 좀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B 컬러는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게 어느 세대일까요? 70년대, 80년대였나요? 그 TV에 나왔던 원더우먼의 그 약간 비비드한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비비드한 컬러가 좋아서 B를 선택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캣우먼의 경우에도 잡으라고. 잡았나? 잡았다. 이 캣우먼의 경우에도 B 컬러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캣우먼도 이렇게 두 가지 잡으라고. 그냥 흐릿하지만 보세요. 두 가지 컬러가 존재합니다. 이 두 가지 컬러의 차이는 바디가 검은색이냐, 약간 곤색이냐, 고글이 노란색이냐, 파란색이냐, 아니 초록색이냐 이 차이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고글이 초록색인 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이 바디가 곤색인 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좀 가죽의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이 B컬러 버전입니다. 사출 성형이기 때문에 헤드나 뭐 이런 부분에 그런 그 플라스틱 성형선 같은 거는 어쩔 수 없고요. 원더우먼은 헤드 쪽에 약간 좀 이물질 같은 게 좀 묻어있긴 해요. 이쪽에. 하지만 이 정도 가격대 치고 도색이 번졌다거나 하는 부분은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눈망울 예쁘죠? 캣우먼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캣우먼이 <laughs> 원더우먼이랑 비교하기가 조금 애매한 건 얘는 그냥 몸 전체가 다 고운색입니다. 배색 디테일이랄 게 들어갈 게 없는데 얘는 아휴, 안 보이는구나. 이 옷 안쪽에 배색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긴 하네요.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생각해요. 2만원에 이 정도 조형을 내주는 정도면. 그리고 크레인에 들어가는 피규어임을 감안했을 때 이 안쪽의 디테일 같은 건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이 되고요. 원더우먼의 경우에는 예전 영화 저스티스 리그 버전이 출시가 됐었습니다. 잠깐만, 너 일로 와봐. 네, 이거였고요. 영화 버전도 물론 전 좋은데 왠지 이번에 나온 얘는 그냥 큐포스켓 원더우먼이에요. 저스티스 리그가 아니라 애니메이션 아니면은 70년대 나왔던 린다 카터 버전의 원더우먼을 베이스로 어레인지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더 마음에 듭니다. 이게 새로 사서가 아니라 늠름한 모습이라든가 조금 상대적으로 좀 약해 보이는 감이 있어요. 원더우먼이지만 다른 실사 버전, 최근에 실사 버전을 베이스로 조형을 만든 거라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좀 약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정말 늠름하고 되게 그냥 갖고 싶었습니다. 너무 좋잖아요. 되게 이뻐요. 이쪽 조형이 훨씬 더 이쁘게 나왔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구매한 큐포스켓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하게나마 진행을 해봤습니다. 많이 딸려요. 교육력도 부족하고 말빨도 없고 뭐 어쩌겠어. 근데 그냥 저렴한 취미생활에 대한 소개랄까요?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뭐 80만원짜리 피규어 갖고 싶지만 조금이나마 차선을 좀 저렴하게나마 좀 바라신다면, 혹은 다른 좀 저렴하게나마 자신의 취미생활을 누려보고 싶다면 이런 것들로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일종의 소개 차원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재질 얘기 안 드렸구나.
그냥 피규어가 다 그렇죠. 본체는 PVC ABS고요. 밑에 거치되는 부분은 그냥 ABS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냥 뭐 피규어들이 다 그렇죠. ABS 아니면 PVC, 주로 이 본체는 이제 PVC를 사용을 하죠. DC 코믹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마블빠입니다만, DC 코믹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저렴하게나마 DC 코믹스의 캐릭터들, 아참! 큐포스켓은 남자 피규어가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는데요. DC는 안 나옵니다. 슈퍼맨이랑 배트맨이 없어요. 플래시도 없습니다. 옛날에 구매했던 할리퀸까지 여자 캐릭터만, 조커 하나 있고요. 큐포스켓은 주로 여자 캐릭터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할리퀸 예쁘죠? 얼마 전에 동묘 가니까 8만원에 팔고 있던데 품절돼서 그런가 봐요. 재테크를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전 이거 평생 제가 갖고 있을 겁니다. <laughs> 아이 참. 네, 이렇게 해서 DC 코믹스 버전 큐포스켓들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뭐 영상이 마무리가 어색하네? 제가 구매하는 피규어라든가 제 아내가 구매하는 피규어, 제 아내가 큐포스켓을 사실 더 잘 모으고 구매를 합니다. 어디서 기똥차게 정보를 알아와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데 결국 집에 와 있더라고요. 한 6개월 안에. 아내가 구매했던 큐포스켓이라든가 제가 구매하는 큐포스켓이 아니더라도 제가 갖고 싶은데 한번 가져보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구매를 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조금씩이나마 올려보려고 합니다. 제 취미가 게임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현실 모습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큐포스켓 원더우먼과 캣우먼에 대한 소개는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 원더우먼이 또 있고 왜 여기 할리퀸이 또 있을까요? 왜 저는 얘네들을 계속 이렇게 집어던지고 있을까요? 다음 리뷰는 이 두 녀석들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고요. <laughs> 다음 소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실 세계로 나온 동쪽 메뚜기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